안녕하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경매 물건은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진행 중인 서초구 방배동 64% 떨어진 신축빌라 4층 402호, 5층 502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건번호 2024 타경 109983, 물건번호 1번, 3번, 임의경매 사건입니다. 매각기일 2025년 2월 11일, 소재지는 서울시 서초구 방배동 830번지 15호, 엠빌리지 4층 402호, 5층 502호, 물건번호 1번, 감정가 8억 200만원, 입찰가는 감정가의 64% 5억 1328만원, 입찰보증금은 10% 5132만 8천원, 대지면적 27.4제곱미터 8.19평, 건물면적 45.33제곱미터 13.71평. 물건번호 3번, 감정가 8억 4,900만원, 입찰가는 감정가의 64% 5억 4,336만원, 입찰보증금은 10% 5,433만 6천원, 대지면적 26.62제곱미터 8.05평, 건물면적 44.04제곱미터 13.32평. 입지여건은 서문여자고등학교 동측 위치, 지하철 4호선, 7호선 총신대입구역, 7호선 내방역이 있으며 재래시장인 남성시장이 있고 주위에는 아파트 단지, 단독주택, 다세대주택, 각종 근린생활시설, 공원 및 교육시설 있으며 또한 바로 옆에는 방배6구역 단독주택 재건축이 한창 진행 중에 있습니다. 법원 현황조사서를 보면 물건번호 1번인 402호의 임차인은 현장에서 만나 조사한 바 임차인 가족만 거주하고 있다고 진술하였고 전입세대 열람 내역에도 임차인만 등재되어 있습니다. 물건번호 3번인 502호는 가스밸브가 차단되어 있고 전입세대 열람 내역에 등재된 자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등기사항 전부증명서를 보면 2022 5월 23일 근저당 강서 신협 22억 8천만원 말소 기준 권리입니다. 매각물건 명세서상 최선순위 설정은 2022년 5월 23일 근저당권으로 물건번호 1번은 4층 402호는 민땡땡과 장땡땡이 등재되어 있고 장땡땡과 민땡땡의 배우자로 되어 있으며 대항력 없는 임차인입니다. 물건번호 3번인 5층 502호는 조사된 임차인 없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서초구 방배동 신축 빌라 402호와 502호는 대법원에 공개된 기본정보와 스피드 옥션을 참고하여 작성하였습니다. 입찰하시기 전 시세 분석, 미납권리비, 기타 권리관계에 대하여 확인이 필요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선호경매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